안녕하세요. 울랄라 김미숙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헤밍웨이라는 책 노인과 바다의 민음사 책인데요. 101에서 104까지 읽었는데 여기에 마코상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코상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마코상어는 굉장히 크고 빠르기도 해서 해양 생명체들을 많이 먹는데 날아다니는 새조차 먹는다고 해서 제가 새를 어떻게 먹어 해서 그려달라고 했더니 요렇게 바다에 상어가 펄쩍 뛰어가지고 날아다니는 새를 이렇게 잡아먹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아, 굉장히 이 마코상어가요. 마코상어에 대해서 제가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마코상어. 마코상어는요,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상어의 주둥이는 굉장히 주둥이 빼고는 좀 아름답게 생겼다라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등은 황새치처럼 푸르고 배는 푸른 은빛을 띈다고 하고요. 가죽은 매끈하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수면 아래서 높다란 등 지느러미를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칼날처럼 물을 가르듯 아주 빠르게 헤엄치는 요 마코상어입니다. 마코상어. 주둥이를 빼놓고는 형태가 일반 황새치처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고요. 안쪽에 이빨이 이렇게 8줄이 안쪽으로 비스듬히 박혀 있고 상어처럼 피라미드 모양의 이빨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 손가락을 매 발톱처럼 오그린 모양을 하고 있어서 노인의 손가락 길이만 한 이빨이라고 해서 양쪽 가장자리가 마치 면눈날처럼 날카롭게 서 있다고 합니다. 요 마코상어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제가 이 마코상어에 대해서 조금 더 챗GPT에게 조사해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코상어는 대형 상어의 일종이고요. 마코상어는 빠른 속도로 아주 유명하고 바다에서 헤엄을 칠 때 상어 중에서 빠른 상어로 알려져 있고요. 슬림하고 유선형의 물체를 가지고 있고 몸체를 가지고 있고 주둥이와 이빨은 날카롭고 주로 온대 및 열대 지역에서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대 해역에서 발견되고 탁월한 사냥꾼으로 소형 물고기 또 다른 상어, 때로는 새까지도 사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새를 그려달라고, 새를 잡아먹는 마코상어를 그려달라고 했잖아요. 이들은 속도가 매우 빠르고 민첩성으로 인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끄는 그런 상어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코상어가 지금 새를 잡아먹는 모습을 그려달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이렇게 마코상어에 날개가 있어서 제가 날개를 좀 빼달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한번 영어로 좀 읽어볼게요. I've created an image that depicts a mako shark leaping out of the water to catch a bird in midair. It shows the shark's speed and agility as it becomes a formidable predator in this dramatic encounter. 여기 굉장히 극적인 이런 상봉을 하지만 이 새에게는 죽음으로 가는 그런 길입니다. 마코상어가 스피드하고 agility한 민첩성이 빠르다라고 했죠. 그리고 midair, 이 공기 중에, 그러니까 바다에서 주로 살고 있는데 이렇게 밖으로 나와가지고 midair, 공기 중에, 대기 중에 새를 잡아먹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었습니다. 날개를 빼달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달라고 했고요. 제가 또 다른 질문에서 노인과 바다에서 마코상어를 주인이 노인이 죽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소설 노인과 바다에서 주인공인 산티아고는 커다란 청새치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그를 끌고 가는 동안 마코상어를 포함한 여러 상어들과 싸우게 된다고 합니다. 이 마코상어는 매우 강력하고 공격적인 predator. 아까 영어로 predator라고 이렇게 나왔죠. Predator인데 포식자로 묘사되고 청새치를 먹기 위해서 노인의 배에 접근합니다. 이 마코상어를 죽이기 위해서 지혜와 힘을 사용해서 하나를 죽이지만 다른 상어들이 또 와서 공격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마코상어와의 싸움은 이 노인이 용기와 용기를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리고 인간 정신의 불굴함을 상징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노인과 바다에서 이 노인은 생각을 자꾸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은 생각을 해야 한다. 생각을 해야 한다. 그래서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인지 제가 질문 한번 해보았습니다. 노인과 바다에서 노인 산티아고가 생각해야 한다고 하는 부분은 자신의 현재 상황과 내면의 싸움을 말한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청새치를 잡아가 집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과 내면의 싸움, 즉 노인은 청새치를 잡은 후 상어들로부터 노인의 노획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에서 많은 도전에 직면합니다. 여기 참 재밌잖아요. 자신이 잡은 노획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청새치를 잡고 그걸 가져가는 도중에 이 상어와의 또 싸움이 일어납니다. 노인이 말하는 이 생각은 단순한 사색이 아닙니다. 여기선 사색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전략, 또 어떻게 하면 청새치를 보호할 수 있는지 문제 해결, 그 상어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 해결력, 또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한 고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노인은 체력적인 한계가 있겠죠. 그리고 외로움, 자연의 잔혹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총동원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라는 것은 단순한 사색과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은 현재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전략, 그리고 자신의 내면과의 대화를 통해서 용기 있고 희망을 유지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아, 챗GPT 정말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정말 잘 해주고 있죠. 그래서 노인의 생각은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그 도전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존재, 존재감, 삶의 의미를 탐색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 노인이 말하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사유의 의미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티아고가 생각하는 일밖에 없다라고 했을 때 그는 자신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자 무기가 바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와 결단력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인간의 능력을 말하는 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라고 합니다. 노인과 바다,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의 책으로 지금 조금씩 읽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마코 상어에 대한 이야기와 또 노인이 마코 상어와 같은 상어로부터 청새치를 보호하기 위한 자신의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